음, 아씨, 딱 잘해. 음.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성용입니다. 잼춘아, 너 나 추앙하냐? 또 자빠져 자고 있어요. 일단 비빔냉면에다가 이 송추 냉면 소스를 넣어가지고 매운맛 좀 잼춘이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발 하루라도 영상을 안 찍는 날이 없냐. 왜 자꾸 영상을 찍게 만들어? 왜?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초이스. 아, 매워. 제가 냉면을 총 세 개 시켰어요. 하나는 송추불냉면 소스를 넣는 거고, 두 번째는 물냉을 시켰는데, 자, 이게 그렇게 핫하다며 투명간장 물냉에다가는 간장을 제가 넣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예민하네 진짜. 아, 배돼지야 개새끼야. 아, 야! 새끼야 진짜. 우잼춘! 야, 좆됐어, 빨리 일어나.
왜?
야, 야, 일어나 빨리.
왜?
아이, 지금 장난 아니야. 불났어, 빨리 일어나.
어디?
화장실 불 불러, 빨리 빨리 불났다, 빨리 일어나, 일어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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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좆됐어, 지금 좆됐어. 좆됐어. 나 지금 냉면 시켰어.
왜?
빨리 일어나.
불고기 시킨다며 어제.
불고기 시켰어. 오늘 불이란 불은 다 시켰어 오늘.
아, 왜 찍는 거야 또 아침부터.
빨리 빨리 와.
아, 아,
아, 맛있게 먹어요.
와, 진짜네?
형이 다 한다, 다. 너 깨우고.
어, 진짜네?
그래, 불고기 시키고 맨두 시키고.
어, 야, 어,
너는 그냥 맛있게 먹어. 아씨.
아, 육재미! <laughs> 육재미! 아, 형, 반찬 좀 까. 나, 내가 다 까, 왜?
아우, 까버릴까 보다, 씨.
<laughs> 육재미!
자고 일어나서 형이 애. 아우, 대단하다.
아, 대단호이네요.
예.
대단호이.
아씨! 잠 들겠냐?
아니, 방금 일어났잖아요. 아씨!
아이씨! 간장을 어디다 해!
방금 몇 개였잖아요.
<laughs> 예, 맞아요. 우와, 좁혀지네?
이거 족배지긴 거 시켰어.
와우! 야, 여기는 양념이 많아서 이걸 안 넣어도 되겠다.
어, 양념을 일부러, 어, 아니, 왜냐면 양념을 더 추가를 했어, 내가.
아, 그래?
어, 어, 양념을 내가 더 추가했어.
깔끔이네.
요것도 넣어주면 깔끔이야.
어, 양념이 많아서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아니, 이건 이거 넣어야지, 육수는.
좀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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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정도는.
오, 오, 와우!
육수는 넣어줘야 돼. 자, 맛있게 드세요.
와.
네가 먹을 때 소스를 계속 추가하더라고, 맨날 먹을 때.
어, 소스가 없으면 맛이 안 나.
그럼!
찌형!
내가 알지?
잘 먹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야지.
음,
괜찮아?
음. 어디야, 여기? 맛있다. 와, 이거는 맵다.
응.
맵구나.
좀 매콤하긴 해.
아, 불냉면. 아, 불냉면.
어, 불냉면을 시켰어. 아, 맛있다.
음.
와.
와, 근데 이거 좀 맵긴 매워.
에이, 비빔냉면 육수를 다 먹는 게 아니지.
이게 매, 매운데?
에이, 그래야 불냉면인데. 에이.
계란도 존나 매워. 원래 계란은 많이 안 맵잖아. 와, 계란까지 존나 매워.
아니, 원래 맛있는 건데.
이거 먹고 어디 가?
까봐줘.
오늘 로게 형 온다고 하지 않았어?
응.
아, 씨발 매워. 와, 맵다.
아, 맛있다.
와, 근데 맛있다.
평점이 괜찮더라고.
아니, 이제 맛있어.
그지?
존나 맵거든? 근데 맛있어서 계속 먹어.
맞아, 맛있어.
아, 음.
아, 여기 진짜 맛집이야.
아, 맛있네.
맛있게 맵지?
맛있게 먹어.
아, 육수가 없다, 야.
아, 국물 끝내준다. 와.
음, 아,
맛있다. 와.
내가 좀 더 먹어. 형 부족하지 않아?
아니, 됐어. 니 먹는 거 너 배, 배, 회사 먹다 무슨 공부를 나가려고. 회사 먹다 무슨 공부를 나가려고.
아, 아, 아,
국물이 깔끔해요.
아. 불 나온다, 지금. 불 나와, 밑으로.
국물 먹어봐. 깔끔해요.
육삼이를 항상 라면 먹을 때도 이렇게 한 다음에 넣고, 아!
깔끔해요.
와!
알죠?
겁나 매워, 먹어봐. 와! 여기 겁나 매워. 아, 씨발. 와, 형, 여기 이제 시키지 마.
왜?
너무 매워.
아, 매운 걸로 이렇게 매콤하게 그냥 했는데. 아, 매운 걸로 이렇게 매콤하게 그냥 했는데.
아, 씨발, 뭐야.
원래 비냉에 너무 안 매운 것 같아서 내가, 내가 추가로 송추불냉면 소스를 더 넣었거든. 더, 우리 성셰프가 내가 그걸 더 했거든.
아, 어쩐지, 씨발야. 성시경이나, 빨라마. 아, 진짜 존나 매워. 이게 뭐, 요새 이렇게 매운 거를 자꾸. 매운 거.
왜냐면 너한테 매운맛 좀 보여줘도 맨날 늦게 일어나고 씨발 지랄 예병하고 맨날.
존나 매운 송추가 이 말이냐.
내가 매운맛보다 너는 입안의 매운맛을 더 보여줘야 되는 거야.
아, 씨발.
잠 깨서 이제 일찍 일어날 수 있겠지?
아, 나 더 못 먹어.
장난이고 저 밑에 봐봐. 네 것도 물냉면 하나 시켜놨어. <laughs> 형이 새끼야! 이거 딱, 어? 이 매운맛 독가스 물냉면을 새끼야 헹굴라고 형이 세 개 시켰다.
에.
형,
하영아, 형, 좋아.
이거는 맛배기야, 맛배기.
와.
이 매운맛을 딱 잡아주기 위해서 형이 물냉면 딱 시켜놨잖아.
와, 아니, 근데,
먹어봐.
이거 뭐야, 양념, 이것도 매운 거지.
아니야, 이건 안 했어. 이거 진짜 안 했어.
이거 아니야?
했으면 나 저기 뭐야 머리 잘라 그냥. 걱정하지 마. 형 안 했다니까.
아! 아! 아!
으아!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뭐? 으아! 와! 뭔데? 뭐 넣었는데 또? 송추 했잖아. 이건 뭔데? 형 얼굴 똘추야 지금. 어? 아, 얘기를 하라고! 형! 어? 뭐 하는 거냐고?
아, 씨발!
아! 아우! 어, 이거 뭐냐고, 씨발! 왜?
야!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씨발!
이거 말까?
아! 나와!
뭐냐고 저거 댓글 얘기를 해!
아니, 나!
얘기를 하라고, 씨발! 뭐냐고 저거!
저거 투명간장이고, 그래서 투명인간 취급하려고 했어요. 근데 나한테 뿌려, 이 개새끼야.
아! 왜 그래, 제발! 나는 왜 투명간장을 먹어야 되는데? 왜? 나 송추 가보지도 않았어.
아!
왜 그래, 나한테? 어? 도대체? 아, 정말 싫어. 아우, 짜.
구독을 할 거예요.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요. 용이를 위하여요. 용이 지켜봐줘요. 용이 지켜봐줘요. 야요.